아, 더워라. 안녕하세요. 야릇한 자야티비. 여기는 광명시 광명동굴 걸어서 가는 길이래요. 제가 광명시 이 년 넘게 살아도 이렇게 걸어서 오는 길은 처음이거든요. 아, 여기를 이사 가면 다시는 못 올 것 같아서 우리 친구가 가게 왔어요. 이사 간다고. 그래서 옷 사고, 어, 뭐 주문할 거 주문하고, 어, 여기 지금 운동 가는데 왕복으로 한 시간 코스래 걸어서. 그래서 지금 같이 가자 그래가지고 가는데, 아, 친구랑 친구 언니랑 딸은 다리가 길어가지고 막 올라가는 거야. 글쎄 다리 짧은 나는 생각도 안 하고. 그래서 지금 혼자 아, 유튜브도 찍고 여기 산나물 있나 이런 거 저런 거 보느라고 천천히 걸어가고 있어요. 저기 걸어가는 애는 꼭 내 친구 용태 같네. 용태야! 아니네. <laughs> 안 쳐다보네. 아, 좋다. 가학산 광명놀이. 지금 얼추 다 왔다 그러는데, 아, 사람은 많이 없어요. 근데 진짜 이사 가기 전에 한 번쯤은 또 와보고 싶어가지고 가게문 잠깐 닫고 왔습니다. 아, 이제 약초 공부를 하니까 산만 봐죠? 내가 약초 공부한 게 있나 없나 보느라고. 지금은 솔순 따가지고 어, 효소 만들 때인데 자연을 훼손하면 안 되기 때문에 따지는 않고 알고만 있겠습니다. 지금 저 끝에 솔순이 많이 달리긴 달렸어. 아, 안경을 잊어버려갖고 선글라스 끼고 왔더니 세상이 다 검해 보이네. 어, 어, 아, 되게 좋아요. 음, 여기가 끝인가 봐. 아, 보이지도 않아. 얼마나 빨리들 걸어갔는지. 나를 놔두고 갔다니까. 어, 좋죠. 광명시 등산로. 음. 내 친구들은 여기가 어딘지 알 거야. 등산을 많이 다녀서. 나는 여기 왔어도 등산 한 번도 안 와봤어. 어.
영 점 구 킬로미터에 전망대가 있고 가리대 광장, 가학산, 광명동굴 정문. 어, 금방 가는구나. 여기까지 왔으니까 한번 가볼게요. 가다가 돌아오면 나는 가, 다시 턴해서 간다고 지금 계속 산 쳐다보고 가고 있었는데, 이거는 인공폭포인가? 아, 너무 좋다. 시원하고. 올라올 때는 힘들더니만 가는 길은 이제 내리막이야. 사람들 안 찍어야지. 싫어하는 사람은 또 싫어하더라. 음. 야릇한 자야티비 지금 장사하다 말고 잠깐 하는 한 시간 정도. 아, 날씨가 너무 좋아서 여기를 다시는 못 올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잖아. 음, 이 동네를 이사 가면 내가 여기를 와볼 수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왔어요. 음, 음. 강인한 생명력. 음. 여러분, 음.
야, 우리 차 쓰게 오늘 놓고 가라 이래도 되고.
여기 앉아서 사진 찍고 가는 데인가 봐. 여기. 어. 여기 딱 앉아서 사진 찍나 봐. 의자 딱 준비되어 있는 게. 그쵸? 어, 멋있다. 나 그냥 더 이상 안 가고 여기서 쉬었, 쉬었다 갈래. 왜냐하면 광명동굴은 가봤어. 저쪽 길로는. 이쪽 길로 처음이지. 아, 여기 위에, 요 위에 쳐다보면, 어, 소나무 가지 끝에 보면 솔순이 달려있죠. 어, 저거 지금 채취해가지고 효소 만들면 좋대요. 아, 어, 차도 들어오는구나. 몰랐네. 음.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아, 날씨 너무 좋고 공기 너무 좋아요 여기. 자연 힐링. 아, 텐트 치고 한숨 자다 갔으면 좋겠다. <laughs> 음. 광명 동굴까지 가볼까? 아니, 그쪽은 사람 많을 것 같아서 영상 그냥 여기까지만 찍을게요. 어, 좋은 주말 되세요. 야릇한 자이티비 뿅.